저는 현재 키 대비 정상 체중입니다.
진짜 마지막.
다는 못 먹을 거예요, 아마. 지금 이렇게 배가 고프진 않은데 목도 너무 마르고 그래서 이거 평소에 진짜 궁금했었는데 한번 사봤어요. 그래서 저한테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과일 향이 나가지고. 제가 이거 모히또 맛도 먹어봤는데 모히또 맛보다는 확실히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먹다 남은 과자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어요. 이거는 무뚝뚝 감자예요. 저의 최애 감자칩 무뚝뚝. 지금 잠들기 전까지는 먹겠습니다. 저희 친언니한테 영상 올렸다고 얘기했거든요. 자기 드라마 봐야 되니까 나중에 보겠다고 그렇게 말한 지가 지금 한 3시간, 4시간이 됐는데 얘기가 없는 거 보면 네, 안 봤나 봐요. 괜찮아요. 뭐 그럴 수도 있지. 안 봐도 돼요. 오늘은 산책을 이렇게 행복하게 종료했습니다. 사실 이 띵작을 아이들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여기 생각보다 이렇게 공간이 남아가지고 지금 너무 살짝 실망스러워요. 이 맛은 처음 보는데 원래 여기 꽉 차서 쫀득쫀득해야 되는데 좀 불안하네요. 지금 제 방 책상이어가지고 뺄 수가 없네. 사실 이게 저희 엄마 핸드폰에 우리은행 카드로 결제하면 CU 편의점에서 3,000원 이상 사면 2,000원 할인 쿠폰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엄마 있는지 모르고 안 쓰고 계신 거예요. <laughs> 저장해서 카톡으로 저한테 보내가지고 그걸로 사왔어요. 그래서 2,000원 할인 쿠폰을 쓰기 위해서 5,300원에 쓰고 왔죠. 마지막! 벌써 다 먹었어.
커플 신발이네.
원래 이렇게 쇼윈도가 티내고 다니는 건데. 원래 그런 거야. 쇼윈도 드레스에.
1,600원?
와, 1,000원 세일해서 지금 두 개 사주는 거야? 나도 세일하는 거 찾아야겠다.
넌 엄마 무조건 세일하면 다 사줘.
내가 언제 다 사지? 하나 빼. 저런 말 듣고 싶지 않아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아, 이거 엄청 크네. 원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아까 돈부리가 너무 짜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돼요. 너무 짰어.
지금은 12월 31일, 이제 2020년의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 또 친구나 친척들이랑 막 다 같이 뭔가를 즐길 순 없지만 혼자서라도 맛있는 걸 먹어야죠. 저는 혼자 있을 때 더 신경 써서 맛있게 예쁘게 먹거든요. 왜냐면 나를 위한 거니까. 내가 나를 위할 때 제일 많이 신경 쓰지 누구를 위할 때 신경 쓰겠어요?
이렇게 생겼고요. 이게 아마 이건 과일 맛인데 견과류 맛도 있어요. 제가 처음에 견과류를 호기심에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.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서. 살구가 약간 젤리처럼 씹혀요. 그 예전에 어렸을 때 먹었던 젤리포 안에 그 조그마한 네모난 젤리들 있잖아요. 약간 그 식감으로 씹히는데 역시나 맛있어요. 맛있는데 이 맛보다 견과류 맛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견과류 맛은 진짜 먹고 우와 맛있다 이랬는데 이건 약간 우와까지는 아니고 그냥 맛있네. 다양한 잼들이 있습니다.
파보레 무화과 발사믹 식초잼입니다.
그냥 무화과 잼이랑 확실히 달라요. 약간 더 새콤새콤한 맛도 있고 그래서 치즈랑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이번엔 이렇게. 이거는 그냥 크림치즈예요. 일반 필라델피아 크림치즈. 그냥 치즈 사기 너무 비싸서 <laughs> 그냥 크림치즈에 먹어보려고요. 토스트가 그 마켓컬리 설명에 치즈랑 같이 먹으면 맛있는 토스트라고 써있더라고요. Toast for cheese 이렇게. 근데 제가 저번에 그 먹어본 견과류 토스트로 먹어보기에는 치즈보다 아마 뭐 제가 진짜 비싼 치즈가 없어서 그런 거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. 이 버터랑 먹는 게 제일 맛있었어요, 저번에. 그리고 이거는 썬데이 블루베리 밀크잼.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그 트레이더스에서 사왔던 그 연남동에 거기 커피 원두인데 진짜 약간 산미도 적고 탄맛도 적고 진짜 깔끔해요. 근데 깔끔하다고 해서 너무 가볍지 않은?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해요. 가격 대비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저렴하게. 이거는 밀도의 호두 메이플 잼이에요. 정말 그렇게 진짜 밀크잼에 호두가 진짜 알알이 박혀있어요. 되게 굵직굵직하게. 뭔가 얘가 고소하고 느끼하고 얘가 약간 새콤새콤하니까 둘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 요게 제일 지금까지는 맛있었어요. 아니면 그 다음은? 그리고 2등은 크림치즈만.
이렇게 이런 애들이 막 집에 있다는 건 평소에 제가 얼마나 <laughs> 사 모은 거겠어요.
이런 아이들 덕분에 제가 한 달 용돈이 부족하죠. 매일 매일 매번. 뭐 그렇게 막 과소비를 한 건 아닌데 이렇게 하나씩 쓰다 보니까 돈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저도 많이 받으라고요? 네, 저 진짜 진짜 많이 받을 거예요. 올해 정말 복 많이 받아야 되는 해거든요. 할 일이 너무 많아서 할 일은 많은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우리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읍시다.
견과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견과류 맛이. 근데 견과류 맛도 이미 두 개 쟁여놨어요. 그리고 여기 피스타치오 같은 게 박힌 것 같은데 이거 맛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이런 걸 하나하나 모으다 보면 용돈이 사라집니다. 맛있어.
희재는 말도 안 하나 봐. 안 나와.
말하는데 잘리는 거 아니야? 이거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.
저렇게 까불어야 되는데 희재가 까불 사람이 없나 봐. 동원이도 나오는데 희재는 생전 안 비춰. 희재 팬들이 화가 나겠어.
이거 21년에 나 괴롭히지 말고 구박하지 말고 좀 잘 봐달라고 사주는 거야.
응, 안 넘어가.
응?
안 넘어가.
돈 못 벌어도 좀 참으라고 사주는 거야.
응, 알았어.
대답도 안 해.
나 대답해.
응.
응. 선녀와 나무꾼 촥촥촥 하네도 재밌었고 또 타장네. 호중이도 타장무지 개두지 락발라도 개두지.
음,
또 누구 샀는데? 강태관이.
음.